최근 유럽 재정 위기로 외환보유액에 대해서 많은 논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외환보유액이 무엇이며 어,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며 그리고 어떻게 운영되어 있는지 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외환보유액이란 긴급시 언제든지 어, 사용할 수 있도록 정부나 중앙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외환자산입니다. 그러면 외환보유액이 왜 필요한가요? 외환보유액이 필요한 가장 큰 이유는 비상시 외환보유액이 국민경제의 안전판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외환보유액은 구십칠 년 외환위기와 같은 긴급상황 발생으로 국내 금융기관이 외화 차입을 하지 못하여 외화자금이 부족한 경우 외환보유액으로 필요한 외화자금을 공급하여 국가 부도사태를 막는 기능을 합니다. 이를 최종 대부자 기능이라고 합니다. 또한 외환보유액이 충분하면은 그만큼 국가 지급 능력이 충-, 충실하다는 것을 의미하여 국가 신용도가 높아져서 외화자금 조달 비용이 낮아지고 외국인 투자 촉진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외환보유액은 외환시장의 외화가 부족하여 시장이 급격하게 불안해지는 경우 시장 안정을 위한 수단으로도 사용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외환보유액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외환보유액은 한국은행이 보유한, 어, 외환보유액과 정부 보유분이 있으며 대부분은 한국은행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외환보유액은, 어, 금년 유월 말 삼천백이십사억 달러이며 이는, 어, 일곱 번째로 많은 수준입니다. 한국은행은 유동성, 안전성 및 수익성이라는 기본 원칙에 <clears throat> 따라서 외환 보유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동성이란 필요할 때 큰 손실 없이 즉시 팔 수 있는 정도를 의미하고, 안정성은 위기 상황에서도 자산의 가치를 보존할 수 있는 정도를, 어, 말합니다. 외환 보유액은 우리나라 경제 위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는 자산이어야 하므로 위기 상황에서 자산의 가치가 필요, 떨어지지 않, 않으면서 필요시 큰 손실 없이 즉시 팔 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유동성과 안정성의 확보가 중요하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외환 보유액, 보유에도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수익성 향상도, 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의 투자 내역을, 어, 보겠습니다. 상품별로는 외환 보유액의 구십 퍼센트는 정부채, 정부기관채, 우량회사채 등 우량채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외에 주식과 예치금도 있습니다. 통화별로는 미달러 이외에 유로화, 엔화, 파운드화 등 주요 통화에 분산 투자를 하고 있으며, 어, 외화자산 중 미달러의 비중은 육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외화 자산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시장 리스크, 신용 리스크, 유동성 리스크 및 운용 리스크 등 리스크를 직면하게 됩니다. 한국은행은 외환 보유액의 중요성을 감안하여 이에 걸맞는 엄격한 리스크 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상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